요번 이태원 클럽에서 집단 감염이 일어났습니다. 왜 사람들은 클럽을 찾을까요? 왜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열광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클럽이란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과 새로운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인류의 기초적 본능에서 나오는 행동인데요. 왜 이러한 행동이 나올까요? 이러한 행동은 인류가 그동안 그동안 살아오면서 쌓아온 습관이며 본능입니다. 한번 알아봅시다. 왜 이러한 본능이 생겼는지 알아봅시다. 우선 인류는 수백만 년 동안 공동체 생활을 지속하였습니다. 100명에서 150명 정도의 무리로 추정되고 있죠. 이 정도 무리에서 1대1 결혼이나 1대10 결혼은 유전적 다양성이 사라지게 됩니다. 약 100명의 무리가 유전적 다양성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생존 그 자체가 힘들어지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살고 있는 현대 시대에는 도시에 여러 분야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의사, 건설자, 군인, 예술가, 제조업 등 다양한 사람이 모여서 도시가 원활하게 돌아가게 해줍니다. 인구가 많으면 당연히 다양성이 생기죠. 근데 사람이 적은 곳에 다양성이 있을까요? 100명에서 150명 정도의 무리가 다양성을 가지기는 매우 힘듭니다. 지구라는 환경에서 살아가려면 이 정도 무리가 살기 위해서는 많은 것이 필요합니다. 무리를 지키기 위해 힘 좋은 사람이 필요하고, 힘 좋은 사람이 쓰는 무기를 만드는 사람이 필요하고, 입고 다니는 옷 또한 필요합니다. 도기를 잘 만드는 사람, 채집을 잘 하는 사람, 치료를 잘 하는 사람, 길 찾는 사람, 음식을 잘 하는 사람, 이것 말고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조화롭게 돼야 무리의 생존성이 높아지겠죠. 각각의 분야에서 잘하는 사람이 있어야 다른 무리와의 경쟁에서도 좀 더 유리하겠죠. 그냥 힘 좋은 사람이 대다수의 여자를 차지하고 자신의 유전자만 남기면 그냥 힘 좋은 후손만 생성이 되죠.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일반 야생동물은 그렇게 살아가도 문제가 없지만 인간은 필요한 게 많이 있지요. 칼도 필요하고 옷도 필요하고 활도 필요하고 창도 필요하고 한 사람이 모든 능력을 특출나게 잘하는 것은 매우 힘들죠. 동물과 식물은 특정 지역에서 많이 서식하기 때문에 이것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다른 무리와 영역 분쟁은 당연히 생깁니다. 여기서 상대 무리보다 우월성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직력이 뛰어나야 합니다. 축구를 예를 들면 뛰어난 한 사람이 있다고 해서 승리하기는 힘들죠. 조직력이 있어야 합니다. 각각의 포지션별로 하는 임무는 다르죠. 빠른 사람도 있고 패스 잘하는 사람, 수비 잘하는 사람 등등 모두가 필요합니다. 하나의 공동체, 조직력이 필요하죠. 혼자가 아닌 여러 명의 힘이 필요하죠. 인류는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유전적 다양성을 유지를 하는지 자연스럽게 알고 그런 생활을 유지해 왔습니다. 성의 자유화로 유전적 다양성이 생기고 더욱 뛰어난 인류가 나오게 되죠. 1대1 관계에서 나오는 후손보다 서로 무수한 관계에서 나오는 후손이 더욱더 유전적으로 다양성이 많아집니다. 이러한 유전적 다양성은 공동체의 생존을 향상시켜 줍니다. 한 명의 어머니, 아버지는 없습니다. 모두가 아버지이고 어머니가 되는 거죠. 공동체에서 한 명의 지배자는 없습니다. 모두가 공동체의 구성원이며 협동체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그 분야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이 모든 사람을 잠시 이끌어 줄 뿐입니다. 일반 야생 동물처럼 힘 좋은 수컷이 여러 마리의 암컷을 차지하면 강인한 후손이 태어나지만 유전적 다양성은 없죠. 일반 동물과 인간의 영역 반경을 보면 누가 더 지혜롭게 살고 있는지 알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결혼이 생겨나면서 이러한 공동체 문화가 점차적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생기게 되었을까요? 인류는 시대가 흐르면서 하나의 무리가 다른 무리를 지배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데요.
무력으로 지배를 하던 종교적으로 지배를 하던 이러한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고대 생활 환경의 변화로 터전의 협소화로 이러한 경우가 다발적으로 급속도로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다른 무리를 지배를 하면서 지배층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공동체 문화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이 시점부터 결혼이란 문화가 시작됩니다. 이제부터 계급사회가 시작된 거죠. 또한 성씨 문화가 생겨나게 되죠. 한 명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생기면서 족보가 시작됩니다. 당연히 이들 부모에게 탄생한 자식만 재산을 물려받습니다. 공동체의 문화가 사라지고 개인 재산이 시작되는 거죠. 이러한 족보가 생기면서 아래 계급이 위로 올라가기는 매우 힘듭니다. 안정적인 권력의 확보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다른 왕족들과 귀족 간의 정략 결혼으로 자신들의 권력을 더욱 확장하지요. 자신들의 계급을 유지하기 위해서 울타리를 설치하는 구조입니다. 여기로 너희는 넘어올 수 없어. 1대1 결혼이란 자신들의 혈통을 유지하는 문화입니다. 귀족 왕족이 이러한 문화를 만들어 피라미드식 계급을 만들죠. 그리고 이들은 1대1 결혼의 문화를 피지배층에게도 강요를 합니다. 문화를 만들고 법으로 제정까지 합니다. 왜 그럴까요? 10계명에도 쓰여있죠. 남의 아내를 간음하지 말라. 죄악시하게 만드는 사회적 풍토를 만들어 버리죠. 공동체는 간음이 아니라 그 무리의 생존이고 협동입니다. 수백만 년 핏줄로 이어진 공동체의 무리는 결속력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이러한 집단은 지배층이 관리하기가 힘듭니다. 이러한 조직이 10개, 수백 개가 있다면 복속하기가 매우 힘들겠죠. 개인 개인으로 분리가 된다면 좀 더 쉬워지고 관리 통치가 가능해집니다. 각계격파가 가능해집니다. 귀족들은 결혼을 풍습화시켜서 공동체의 문화를 점차적으로 악화시켜 나갑니다. 귀족층 왕실은 결혼이란 문화를 자신들의 종족 유지와 권력 유지에 좋은 수단으로 선택합니다. 반대로 공동체는 소수로 붕괴되어 버립니다. 수천 년간 이러한 작업은 계속되어 왔습니다.
소수 지배층 집단은 조직의 무리가 거대하죠. 자세히 보면 모든 이익은 이들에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군대도 자신에게 복종시키죠. 공동체는 패밀리, 가족의 개념입니다. 현시대 시민단체 일반적 조합이랑 결속력 자체가 다릅니다. 가족을 위해서 헌신을 할 수 있는 조직입니다. 100명, 150명이 가족 패밀리 개념입니다. 누가 한 명 가족이 죽었다고 하면 상대방에게 늑대들처럼 달려갈 겁니다. 피지배층의 조직문화와 가족문화를 해체시키고 소수 권력자들만이 조직문화를 영위해 나갑니다. 자신을 따르는 조직이 있고 대다수의 사람이 개인화되어 있다면 이보다 쉬운 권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들 귀족, 왕족, 권력자들이라고 해서 수백 년간 인류가 해온 습관은 버리기 힘들죠. 자기들끼리 결혼을 하지만 명목상 결혼일 뿐 대다수 귀족은 결혼 따로, 연애 따로의 생활을 계속합니다. 그들은, 서양 귀족들은 무도회를 아주 즐겨합니다. 가면 무도회는 자신의 신분을 숨기고 만남을 즐기는 귀족의 문화이죠. 피지배층에게 저런 건 불륜이야 하면서 자신들은 당당하게 하는 모습 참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귀족들은 무수한 애인을 만들고 또한 이별도 반복합니다. 여기서 태어난 아이들은 귀족이 아닌 서자입니다. 이러한 서자들은 당연히 재산 받을 확률이 떨어지니 가출을 하게 되죠. 군대를 가거나 용병 또한 해적이 되어서 다른 나라로 가서 약탈을 하거나 나중에는 식민지 경영까지 하게 됩니다. 인간으로 태어나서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지 의문이 드네요. 이들은 무엇을 위해 결혼을 하는 것인가? 그저 자신들의 권력을 위해서? 모든 사람에게 이로움을 위해서 살아갈 자신은 없는 건가? 언제까지 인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